그래서 이기적으로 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재성님, 개인적으로 이채연 양 비디오를 보면서 많이 놀랐어요. 머리가 좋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창의적이랄까? 나이가 어려서 머리가 빠릿빠릿한가 싶기도 할 정도로 춤도 잘 추고 다재다능한 줄은 알았지만 순간 파악, 실행이 크리에이티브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전 아니지만 매너 좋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똑똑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이에요. 안 똑똑했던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똑똑의 문제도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내가 만약에 매너 있는 행동을 하고 싶어. 내가 태도의 품격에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매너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저한테 그러면 어떤 성격을 가져야 됩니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는 똑똑도, 똑똑도 그 중에 하나가 포함이 되겠지만 저는 여유라고 얘기를 해요. 여유. 여유예요. 여유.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제가 말하는 여유가 어떤 여유인지를 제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여유는 마음의 여유기도 하고요. 시간적 여유기도 하고요. 경제적 여유기도 하고요. 건강의 여유기도 하고 모든 걸 다 포함해요. 제가 버스를 타려고 버스 정류장에 딱 서 있어요. 근데 버스가 딱 도착을 했어요. 근데 내가 제일 먼저 탈 차례야. 그런데 제 뒤쪽으로 뭐 예를 들면 어르신이나 혹은 저는 이제 여성분이나 아니면 어린이나 이런 분들이 버스를 타러 입구 쪽으로 오신다 그러잖아요. 그럼 저는 거의 다 양보해요. 먼저 타시라고 이렇게 양보를 해요. 어, 진짜로, 이거 진짜로. 어르신이면 말할 것도 없고 여성분이어도 저는 양보를 하는 편이고요. 근데 제가 그 버스 타는 순서를 다른 사람에게 양보할 수 있는 건 어떤 마음이 있기 때문이냐면 저는 버스에 타서 앉아갈 생각이 없어요. 저는 버스나 지하철에서 앉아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냥 서서 가는 게 편하거든요. 저는. 이건 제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나는 버스에 제일 마지막에 타도 상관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난 여유가 있잖아. 난 자리가 없어도 상관이 없거든. 난 자리에 안 앉아도 상관이 없거든. 그러니까 그 마음이 딱 드는 순간부터 나한테는 여유가 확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 먼저 타세요. 멋있는 척도 한번 하는 거예요. 매너 쓰면서 멋있는 척 한번 딱 하는 거지. 아, 물론 전 진심이에요. 진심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여유가 어떤 여유인지 아시겠죠? 내가 자리에 안 앉아도 되는데 내가 굳이 버스를 빨리 탈 필요가 없잖아. 내가 자리에 앉을 생각이 없는데 굳이 지하철을 빨리 탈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그 순간 나는 여유가 확 생긴다고. 그쵸, 우울꼬랑님. 그러니까 시간의 여유가 부족한 경우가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는 게 옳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 성향이 그렇고 이런 성향이 있으면 여유가 생기고 이런 여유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다라는 걸, 이 메커니즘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유를 강조하는 거예요. 모든 매너의 밑바탕은 여유라고. 이태리님, 그냥 제일 뒤에 있는 거랑 앞에서 양보하는 거랑 뭐가 더 낫나요? 솔직히 결과는 똑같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앞에서 양보하는 거를 추천드리죠. 왜냐? 재밌으니까. 누군가한테 양보를 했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그러면 양보를 받은 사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일단 누군가 하나가 기분이 좋아진다고. 그 다음에 양보를 한 나도 굉장히 뿌듯하고 멋있어 보이고 행복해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좋은 기회를 굳이 이렇게 막 깊이 배려한다고 뒤에서 소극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적극적으로 매너하는 환경을 만들으라고 가르치는 쪽이에요. 저는. 이자성님, 그쵸? 내 다리 아프면 여유라는 단어조차 생각이 안 나요.
매너는 기본적으로 내가 행복해야지 할 수 있는 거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이기적으로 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내 행복을 추구하면서 이기적으로 사는 게 다른 사람에게 이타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내가 행복하다고 해서 남을 위해서 행동할 수 없죠. 기본적으로 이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전제 조건이지만 그 이타심 있는 행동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편해야 돼. 내가 행복해야 된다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막, 막 좋은 일 생겼어. 길거리를 가. 그럼 기분이 너무 좋잖아. 아니 그러면은 뭐 누구든 다 양보하지. 이게 마음의 여유가 생긴 거잖아요. 그쵸, 띠오스님. 산에 올라가도 숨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 손도 내밀어주는 거죠. 당장 내가 숨차서 목구멍까지 숨차서 죽겠는데 누구한테 손을 뻗고 누구 짐을 대신 들어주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 여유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매너 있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행복해져야 되고 내가 먼저 여유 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울꼬랑님, 생각해보니 아침 출근 때는 차선 변경하는 차들 모르는 채 많이 해요. 퇴근할 때는 그래요, 먼저 가요, 이렇게 많이 양보해주는 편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저, 제가 뭔가 특별한 걸 알고 있어서 매너에는 여유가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우리가 다 여유에, 여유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를 다 느끼면서 살고 있는 거라니까요. 저도 지금 제가 오늘 컨디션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텐션 올려가지고 막 얘기 쏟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간단합니다. 사실 매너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렇게 신나서 얘기, 신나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셔서 그래요.